빠바바바바 따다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다다라다다다 빠바바바바 따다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다다라다다다 빠바바바바 따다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다다라다다다 빠바바바바 따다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다다라다다다.
야!
언니가 끊어.
아, 알겠어.
<laughs> 자기.
어떻게 그러겠어. 자기가 끊어.
<laughs> 내가 어떻게 끊어? 자기가 먼저 끊어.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끊을까?
하나, 둘, 셋 하고 끊는다.
그래.
하나, 둘, 셋.
둘 셋. 뭐야, 진짜 끊었네? 나는 딱 둘 다 못 끊고, 아, 내가 먼저 끊으라 했잖아, 이런 거 할 줄 알았는데. 그래서 내가 아직 한 수이군. 내 작품 보이세요? 이게 초코가 아니라 다 탔어요, 이렇게. 그래서 내가 울고 있어. 엉, 쿠키 다 탔어, 엉, 이러면서. 조립 쿠키. 맞아. 아, 이거 진짜 아쉬워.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, 근데? 이거 이렇게 딱 머리만 잘 붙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? 아쉬워. 너무 귀엽잖아. 헉, 너무 귀엽다, 너.
그렇게まとめて
맛있네.
出しとく。それともこのまま置いとく？出しといた方が楽。
맛있어.
だってそのまま好きだと。
어? <laughs> 혜원 언니가 <laughs> 절대 속상해하지 않아요. 혜원 언니는 내가 이거 먹었다고 절대 뭐라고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유리! 어? 유리 지금 뭐해? 이게 뭐야? 이거 꿀 아니야? 이렇게 하면 예나 언니가 <laughs> 맞는 것 같은데? 약간 이럴걸요? 뭐 비슷은 하네. 뭐 그러니 맞는 것 같긴 하네. 이럴걸요? 네. 왜 또 화를 내고 그래?
또 내 잘못이지?
왜 말을 그런 식으로 해? 넌 항상 그런 식이야.
또 내 잘못이? 넌 항상 이런 식이야.
왜 또 그렇게 받아들여?
야, 진짜 실망이다. 맛은 없다는 거야?
그게 아니잖아. 왜 그렇게 꼬아서 듣는 거야?
나는 양보다 지린 사람이야.
그만하자. 그리고 같이 만들어서 너무 즐겁고 재밌게 만들 수 있었고 여러분들 덕에 너무 엄청난 아이디어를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위즈원 너무 사랑하고 위즈원 너무 즐거운, 너무 즐거운 그 뭐야 V라이브였어요. 너무 유익했어요. 그리고 너무 사랑해요. Merry Christmas, I love you 위즈원.
메리 크리스마스!
안녕.
안녕!